여러분, 비싼 마그네슘 먹으면서 왜 새벽마다 다리 쥐로 깨시나요? 30년 약사인 제가 오늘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어제 약국에 오신 73세 김 사장님, 석 달째 마그네슘 먹는데도 새벽 2시, 4시에 꼭 깨신대요. 한 달에 5만 원씩 영양제 값 내면서도 효과는 제로. 알고 보니 산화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셨어요. 흡수율이 겨우 4%인 걸 말이죠. 100mg 먹으면 96mg은 그냥 변기로 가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대한노인의학회 발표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8명이 마그네슘 부족이래요. 그런데 제대로 복용하는 분은 한 명도 안 된다는 거죠. 매일 돈만 버리고 계신 거예요. 이걸 모르고 계속 잘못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새벽마다 다리 쥐로 비명 지르고 배우자까지 잠 못 자게 만들고 아침마다 온몸이 돌덩이처럼 굳어서 일어나는 데만 30분. 눈꺼풀은 파르르 떨려서 사람들 앞에서 민망하고 이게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라는 겁니다. 저도 이해해요. 약국 운영 30년 동안 하루에 20명은 이런 고민 상담을 하거든요. 약사님, 좋다는 거 다 먹어봤는데 왜 저만 효과가 없죠? 이런 한숨 섞인 질문을 매일 듣습니다. 정말 답답하고 속상하실 거예요. 비싼 돈 들여서 좋다는 거 다 사 먹어도 몸은 그대로니까요. 하지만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제가 30년간 축적한 모든 노하우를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3주 안에 완전히 달라진 몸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 찾아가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약국에서 마그네슘 고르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약국 들어가시면 절대 앞쪽 진열대만 보지 마세요. 약국도 장사잖아요. 이익 많이 남는 제품을 앞에 진열해둬요. 그게 대부분 산화 마그네슘이에요. 싸고 이익도 많거든요. 약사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약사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있나요? 이렇게요. 글리시네이트가 뭐냐고요? 마그네슘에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을 결합한 거예요. 흡수율이 무려 80%나 돼요. 산화 마그네슘보다 20배 차이 나는 거죠. 없다고 하면 말레이트 마그네슘 있냐고 물어보세요. 이것도 흡수율이 75%나 돼요. 특히 근육 피로에 좋아서 다리 쥐 있으신 분들께 최고예요. 제품 고를 때는 꼭 뒷면 보세요.
앞면에는 마그네슘이라고만 크게 써 있고 정작 중요한 정보는 뒷면에 작은 글씨로 써 있어요. 마그네슘 옥사이드라고 써 있으면 산화 마그네슘이에요. 사지 마세요. 함량도 확인하세요. 한 알에 몇 밀리그램 들어있는지 봐야 해요. 100mg이라고 써 있으면 대부분 순수 마그네슘 함량이에요. 500mg, 1000mg 이렇게 써 있으면 화합물 전체 함량일 가능성이 커요. 가격 비교할 때도 조심하세요. 단순히 총 가격만 보면 안 돼요. 한 알당 가격을 계산하고 흡수율까지 고려해야 진짜 가격이 나와요. 글리시네이트가 산화 마그네슘보다 3배 비싸도 실제로는 더 싼 거예요. 흡수율이 20배 차이 나니까요. 약사한테 꼭 물어봐야 할 5가지가 있어요. 첫째, 이 제품 흡수율이 얼마나 되나요? 둘째, 위장장애 부작용은 없나요? 셋째, 제가 먹는 약이랑 같이 먹어도 되나요? 넷째, 하루에 몇 번 나눠 먹어야 하나요? 다섯째, 식전에 먹나요? 식후에 먹나요? 이 5가지만 물어봐도 좋은 제품 고를 수 있어요. 두 번째, 복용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공복에 드세요. 약은 무조건 공복이 좋다고 생각하시거든요. 큰 오산이에요. 마그네슘은 꼭 식후 30분에 드셔야 해요. 공복에 먹으면 위가 쓰리고 설사해요. 제 환자 중에 이것 때문에 응급실 간 분도 있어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은 한 번에 200mg 이상 흡수를 못해요. 미국 수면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400mg 먹어도 실제 흡수는 180mg 뿐이래요. 나머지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하루 250에서 300mg을 세 번에 나눠 드세요. 아침 식사 후 30분에 100mg. 아침밥 드시고 설거지하거나 뉴스 보실 때쯤 드시면 딱이에요. 점심은 선택사항이에요. 낮잠 주무시는 분들은 점심 먹고 50mg 드시면 낮잠도 개운해요. 저녁 식사 후 30분에 100에서 150mg. 이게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우리 몸은 밤에 마그네슘을 가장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육 회복도 밤에 일어나고 신경 안정도 밤에 필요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자기 직전에 먹는 거예요. 잠들기 직전에 먹으면 오히려 위가 불편해서 잠을 설쳐요. 적어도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드셔야 해요. 저녁 7시에 식사하시면 7시 30분에 드시고 10시나 11시에 주무시면 딱 좋죠. 세 번째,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칼슘이랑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돼요. 칼슘과 마그네슘은 앙숙이에요. 서로 흡수를 방해해요. 우리 몸에 미네랄이 흡수되는 통로가 있는데 칼슘과 마그네슘이 같은 통로를 써요.
좁은 문으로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가려는 것처럼 서로 막히는 거죠. 최소 2시간은 띄어서 드세요. 커피나 콜라도 조심하세요. 카페인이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쫓아내요. 커피 한 잔 마시면 마그네슘 50mg이 소변으로 빠져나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저녁에 커피 마시는 어르신들, 그거 정말 안 좋아요. 수면도 방해하고 마그네슘도 배출시키고 이중으로 손해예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세요. 혈압약 먹고 바로 마그네슘 드시면 안 돼요. 2시간은 간격 두세요. 특히 이뇨제 성분 있는 혈압약은 더 조심해야 해요. 이뇨제가 마그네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키거든요. 당뇨약도 마찬가지예요. 메트포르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메트포르민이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메트포르민 드시고 4시간 후에 마그네슘 드시는 게 좋아요. 골다공증 약은 특히 조심하세요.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약은 완전히 다른 시간대에 드셔야 해요. 보통 아침 공복에 드시잖아요? 그럼 마그네슘은 점심이랑 저녁에만 드세요. 네 번째, 한국 음식으로 마그네슘 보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영양제만 먹는다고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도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들깨와 참깨부터 시작하세요. 들깨 한 숟가락에 마그네슘 50mg, 참깨는 40mg 들어있어요. 아침 밥 드실 때 뿌려 드세요. 나물 무칠 때도 꼭 넣으세요. 이것만 해도 하루 100mg 추가로 드실 수 있어요. 된장이랑 청국장도 정말 좋아요. 발효 과정에서 마그네슘이 더 잘 흡수되는 형태로 바뀌거든요. 된장찌개 한 그릇에 30mg, 청국장찌개는 50mg 들어있어요. 단 너무 짜게 드시면 나트륨이 마그네슘을 배출시키니까 싱겁게 드세요. 미역이랑 다시마도 빼놓을 수 없죠. 미역국 한 그릇에 60mg 들어있어요. 산모들이 미역국 먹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계절별 나물도 활용하세요. 봄에는 냉이 한 접시 40mg, 달래 30mg. 여름에는 시금치 한 줌 80mg. 가을에는 고구마 순 나물 70mg. 겨울에는 무청시래기 된장국 끓여 드세요. 최고는 호박씨예요. 한 줌에 무려 150mg이나 들어있어요. 영양제 한 알보다 많은 거예요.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간식으로 드세요. TV 보시면서 호박 씻가 드시면 마그네슘 보충도 되고 치매 예방도 되고 일석이조예요. 현미밥도 꼭 드세요. 백미밥이랑 현미밥 마그네슘 차이가 8배예요. 백미 한 공기 10mg, 현미 80mg.
처음부터 현미 100%는 힘드시니까 반반 섞어서 시작하세요. 간편 레시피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아침 참깨 들깨 주먹밥. 밥 한 공기에 참깨 한 숟가락, 들깨 한 숟가락, 소금 조금, 참기름 조금 넣고 비벼서 주먹밥 만드세요. 마그네슘 100mg 보충 완료. 저녁 마그네슘 강화 된장국. 된장 조금, 두부 반 모, 시금치 한 줌, 표고버섯 두세 개 넣고 끓이세요. 한 그릇이면 150mg. 영양제 따로 안 드셔도 될 정도예요. 다섯 번째, 생활 패턴별 맞춤 복용법이에요. 새벽 기도 가시는 분들 새벽 4시나 5시에 일어나시죠? 저녁 7시쯤 마그네슘 드시면 새벽에 일어나실 때 몸이 훨씬 가벼워요. 기도 가시기 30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이랑 50mg 추가로 드세요. 겨울에 특히 도움돼요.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등산 전날 밤 평소보다 50mg 더 드세요. 등산 갈 때 호박씨나 아몬드 챙겨가세요. 산행 중간중간 드시면 다리 쥐 안 나요. 등산 후에도 100mg 드시면 근육통이 확 줄어요. 손주 돌보시는 분들은 점심 식사 후에 꼭 드세요. 아이들 돌보느라 힘드시잖아요. 점심 먹고 50mg 드시면 오후에 힘이 나요. 손주 재우고 나서 저녁에 100mg 드시면 피로가 확 풀려요. 여섯 번째, 부작용 대처법 알려드릴게요. 가장 흔한 게 설사예요. 마그네슘 먹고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 일단 용량을 줄이세요. 한 번에 100mg 드시던 거 50mg으로 줄이고 대신 횟수를 늘리세요. 아침, 점심, 저녁, 취침 전 이렇게 4번에 나눠 드시면 설사 안 해요. 그래도 설사한다면 제형을 바꾸세요. 산화 마그네슘이나 시트레이트 드시면 글리시네이트로 바꾸세요. 글리시네이트가 제일 순해요. 반대로 변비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좋은 거예요. 마그네슘이 변을 부드럽게 해주거든요. 변비약 대신 쓸 수 있어요. 시트레이트 형태가 변비 해결에 좋아요. 속쓰림 있으시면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꼭 식사하고 30분 후에 드세요. 따뜻한 물이랑 같이 드시고요. 그래도 속쓰리면 족욕법 하세요. 따뜻한 물에 황산 마그네슘 넣고 발 담그는 거예요. 위장 거치지 않으니까 속쓰림 전혀 없어요. 두통이나 어지러움 느끼시면 물을 충분히 드세요. 마그네슘이 수분을 필요로 하거든요. 하루에 물 8잔은 드셔야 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세요. 마그네슘이 혈압을 낮출 수 있거든요. 근육 경련이 더 심해지면 칼슘과의 균형이 깨진 거예요. 마그네슘만 너무 많이 드시면 상대적으로 칼슘이 부족해져요. 칼슘도 적절히 드셔야 해요. 언제 복용을 중단해야 할까요?
심한 설사가 3일 이상 지속되면 중단하세요. 구토나 심한 메스꺼움 있으면 중단하세요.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 가세요. 근육에 힘이 빠지고 무력감 심하면 중단하세요. 호흡 어려워지면 즉시 응급실 가세요. 일곱 번째, 3주 체감 프로그램 소개합니다. 첫째 주 적응기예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저녁 식후에만 50mg 드세요. 적게 시작하는 이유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 해요. 갑자기 많이 먹으면 부작용 생겨요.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아침 식후 50mg, 저녁 식후 50mg으로 늘리세요. 이때부터 조금씩 변화 느끼실 거예요. 첫 주에는 큰 변화 기대하지 마세요. 몸이 마그네슘 받아들이는 준비 시간이에요. 일기 쓰시면 좋아요. 몸 상태, 잠은 어땠는지, 다리 쥐는 낫는지 메모해 두세요. 둘째 주 조절기예요. 아침 식후 100mg, 저녁 식후 100mg 드세요. 점심에 여유 있으면 50mg 추가해도 좋아요. 이 시기에 자기한테 맞는 최적 용량 찾아야 해요. 다리 쥐 없어지고 숙면하고 아침에 개운하면 그게 최적 용량이에요. 설사하거나 속 불편하면 용량 많은 거예요. 복용 시간도 조절해 보세요. 저녁 먹는 시간을 6시, 7시, 8시 바꿔보면서 언제 먹었을 때 가장 잘 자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주 안정기예요. 내 몸에 맞는 용량과 시간 찾으셨죠? 이대로 쭉 가시면 돼요. 이 시기 되면 확실한 변화 느끼실 거예요. 새벽에 깨는 횟수 확 줄어들어요. 다리 쥐도 거의 없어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정말 달라요. 낮 동안 활력도 달라져요. 오후 2시, 3시쯤 졸렸는데 이제 안 졸려요. 이 시기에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효과 봤다고 그만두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은 계속 마그네슘 필요로 해요. 3주 후 변화는요? 수면의 질 50% 이상 개선, 근육 경련 80% 감소, 활력 30% 증가, 소화 기능 개선, 기분 전환 효과. 여덟 번째, 계절별 조절법이에요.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시죠? 땀으로 마그네슘이 엄청 빠져나가요. 등산 한번 다녀오면 100mg 날아간다고 생각하세요. 여름에는 평소보다 10에서 20% 더 드세요. 300mg 드시던 분은 350mg으로 늘리세요. 겨울에는 활동량 줄고 햇빛도 적게 받죠. 비타민 D와 함께 드시면 효과 더 좋아요.
비타민 D가 마그네슘 흡수 도와주거든요. 봄가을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져요. 이때 아연이랑 같이 드시면 좋아요. 감기도 덜 걸리고 피로도 덜 느껴요. 아홉 번째, 나이별 복용법이에요. 60대에서 70대 초반이신 분들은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요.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같은 흡수 잘 되는 형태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소량으로 자주 나눠 드세요. 75세 이상이신 분들, 특히 여러 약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하세요. 심장약, 골다공증약, 항생제 드시면 반드시 2시간 이상 간격 두세요. 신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신장이 안 좋으면 마그네슘이 몸에 쌓일 수 있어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드세요. 당뇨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마그네슘이 혈당 조절 도와주지만 혈당약과 상호작용 있을 수 있으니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10번째, 특별한 족욕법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해서 마그네슘 못 드시는 분들께 최고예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Epsom salt라고 하는 황산 마그네슘 한 봉지면 돼요. 인터넷에서 1kg에 5,000원 정도예요. 한 번에 한 컵씩 쓰니까 20번은 쓸 수 있어요. 한 번에 250원꼴이니 정말 저렴하죠. 대야에 따뜻한 물 준비하세요. 온도는 40도 정도. 너무 뜨거우면 안 좋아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기분 좋게 따뜻한 정도면 돼요. Epsom salt를 종이컵으로 한 컵 넣으세요. 잘 저어서 완전히 녹이세요. 발 담그고 20분간 있으면 돼요. TV 보셔도 되고 책 읽으셔도 좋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면 충분해요. 특히 저녁에 하시면 효과 더 좋아요. 족욕하고 나면 몸이 노곤해지면서 잠이 잘 와요. 놀라운 점은 피부로 직접 마그네슘이 흡수된다는 거예요. 위장 거치지 않으니까 속 불편한 분들도 전혀 문제 없어요. 흡수율도 먹는 것보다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욕조 있으신 분들은 목욕도 좋아요. 욕조에 따뜻한 물 받고 Epsom salt 2컵 넣으세요. 20분에서 30분 정도 몸 담그세요. 온몸으로 마그네슘 흡수되니까 효과 더 빨라요. 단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 30분 이상 하시면 피로해질 수 있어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하세요.
11번째, 함께 먹으면 좋은 것들이에요. 비타민 B 복합체는 꼭 같이 드세요. 특히 비타민 B6는 마그네슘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걸 도와줘요. 마그네슘만 먹는 것보다 효과가 2배 좋아져요. 비타민 D도 함께 드시면 좋아요. 비타민 D가 마그네슘 흡수 도와주고 마그네슘은 비타민 D 활성화 도와줘요. 서로 도와주는 사이인 거죠. 아연도 좋은 파트너예요. 면역력 약한 어르신들은 마그네슘과 아연 같이 드시면 감기도 덜 걸리고 피로도 덜 느껴요. 멜라토닌과 함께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조금 주의 필요해요. 멜라토닌은 저녁에만 드시고 용량도 처음에는 0.5에서 1mg 정도로 적게 시작하세요. 12번째, 피해야 할 것들이에요. 칼슘은 최소 2시간 간격 두세요. 아침에 칼슘, 저녁에 마그네슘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철분제도 마찬가지예요. 철분과 마그네슘도 흡수 경쟁해요. 빈혈약 드시는 분들은 시간 간격 꼭 지켜주세요. 카페인은 정말 조심하세요. 커피, 녹차, 홍차, 콜라 다 카페인 들어있죠. 마그네슘 드시기 전후 2시간은 피하세요. 특히 저녁에는 절대 카페인 드시지 마세요. 탄산음료도 피하세요. 탄산음료의 인산이 마그네슘 흡수 방해해요. 설탕도 많아서 건강에 안 좋죠. 짠 음식도 조심하세요. 나트륨 많이 먹으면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저염식 하시는 게 마그네슘 효과 높이는 방법이에요. 술도 마그네슘의 적이에요. 알코올이 마그네슘 엄청나게 배출시켜요. 술 한 잔 마시면 마그네슘 100mg 날아간다고 생각하세요. 가공식품도 되도록 피하세요. 햄, 소시지, 라면 같은 가공식품 첨가물이 마그네슘 흡수 방해해요. 자연식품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13번째, 실제 사례 들려드릴 거. 78세 최영자 할머니, 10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어요. 수면제 먹어도 새벽에 깨고 다리 쥐 때문에 밤마다 비명 지르셨대요. 남편도 같이 못 자서 따로 방 쓸 정도였죠. 처음 약국 오셨을 때 정말 초췌하셨어요. 눈밑이 까맣고 얼굴도 수척하고 말씀하시는 것도 힘들어 보이셨어요. 제가 마그네슘 복용법 자세히 설명드리고 3주 프로그램 시작하게 했어요. 일주일 후 조금 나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2주 후에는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정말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어요.
약사님, 제가 10살은 젊어진 것 같아요. 어제는 밤 10시에 잠들어서 아침 6시까지 한 번도 안 깼어요. 10년 만에 처음이에요. 하시면서 눈물 보이셨어요. 65세 이철수 어르신 택시 기사님이셨어요. 밤에 운전하다가 다리 쥐나서 사고 날 뻔한 적이 여러 번 있으셨대요. 너무 위험해서 일 그만둬야 하나 고민하셨죠. 제가 마그네슘 복용법 알려드리고 특히 운전 전 소량 추가로 드시라고 했어요. 호박씨 간식으로 드시라고도 권했죠. 한 달 후 오셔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나요. 약사님, 저 이제 밤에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어요. 다리 쥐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일 계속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사례들이 수없이 많아요. 마그네슘 하나 제대로 먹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14번째, 약사로서 마지막 당부 말씀드려요. 마그네슘은 만병통치약이 아니에요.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해야 효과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과 함께 해야 해요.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작심삼일 되기 쉬워요. 부부가 같이, 자녀들과 같이 하면 서로 격려도 되고 효과도 더 좋아요. 정기적으로 약국 오셔서 상담받으세요. 몸 상태는 계속 변해요. 계절도 바뀌고 나이도 들고 먹는 약도 바뀌잖아요. 그때마다 마그네슘 복용법도 조절해야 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3일 먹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3주, 가능하면 8주는 드셔야 제대로 된 효과 보실 수 있어요. 우리 몸의 마그네슘 저장고가 다시 채워지는데 시간이 걸려요. 개인차도 있고요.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효과 보시고 어떤 분은 한 달 걸리기도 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신 분들은 모두 좋아지셨어요. 자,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마그네슘 종류 잘 선택하세요. 산화 마그네슘 말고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선택하세요. 흡수율이 20배 차이 나요. 둘째, 하루 250에서 300mg을 여러 번 나눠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드시면 흡수 안 돼요. 셋째, 꼭 식후 30분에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속쓰리고 설사해요. 넷째, 다른 약과 시간 간격 두세요. 칼슘, 철분, 혈압약, 당뇨약이랑 최소 2시간 띄어서 드세요. 다섯째, 한국 음식 활용하세요. 들깨, 참깨, 된장, 청국장, 미역, 시금치에 마그네슘 많이 들어있어요.
여섯째, 3주는 꾸준히 드세요. 첫 주 적응기, 둘째 주 조절기, 셋째 주 안정기. 3주 지나면 확실히 달라져요. 일곱째, 부작용 있으면 조절하세요. 설사하면 용량 줄이고 속 쓰리면 식후에 먹고 그래도 안 되면 제형 바꾸세요. 여덟째, 물 충분히 드세요. 마그네슘 드실 때는 하루 8잔 이상 물 드셔야 해요. 아홉째, 계절에 따라 조절하세요. 여름엔 땀으로 빠지니까 더 드시고 겨울엔 비타민 D랑 같이 드세요. 열째, 정기적으로 상담받으세요. 약사한테 가서 복용법 점검받고 필요하면 조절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식사 후 마그네슘 50mg부터 시작해 보세요. 3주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 발견하실 거예요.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 만들어요. 마그네슘 제대로 먹기, 이것이 여러분 건강의 시작이 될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실천하는 거예요. 내일부터 하지 마시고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약국 가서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사오세요. 저녁 먹고 50mg 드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3주만 믿고 따라오세요. 새벽에 안 깨고 다리 쥐 없어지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는 그날이 올 거예요. 제가 30년 약사 경험 걸고 보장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타민 D와 마그네슘 함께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 알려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내용이니까 꼭 다시 찾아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